매직 시스템 1제를 하고 나서는 반드시 매직 시스템 2제를 해주셔야 되고요. 매직 시스템 2제가 없을 경우에는 리프템 마스크팩이나 119 팩이나 해서 영양분을 꼭 해주셔야 됩니다. 모공이 열려 있는 공간에서 닫혀주지 않으면, 제대로 영양 공급이 들어가지 않으면 피부가 굉장히 싫어하겠죠? 피부한테 정말 좋은 영양분을 줄 수 있는 매직 시스템 2제를 꼭 해주세요. 매직 시스템 2제는 이렇게 전체적으로 펴 발라 두시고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펴 발라 두시고 10분에서 15분 후에 제거를 하시거나 테크닉을 해주시면 되는데, 저는 한 7분 정도 후에 다시 하는 다른 노하우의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이제 지금 한 7분 정도 지난 후고요. 7분 정도 지난 후에는 그냥 테크닉을 해서 세안을 하셔도 가능하시지만, 지금처럼 이제 환절기인데다가 좀 많이 건조하고 간지럽고 발라도 뭔가 좀 부족한 느낌이 드시잖아요. 이럴 때는 저희 앰플, 가장 좋아하고 핫한 제품 하이크로 큐 앰플입니다. 저희 이 하이크로 큐 앰플을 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 아직 이렇게 크림이 남아 있어요. 이 상태에서 펌핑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방울 펌핑을 하시고 손에서 rubbing을 하셔서 얼굴 전체 펴발라주세요. 이렇게 펴 발라주시고요. 이렇게 펴발라주고 나서 얘를 이제 흡수를 시키실 거예요. 그러니까 흡수는 어떻게 시키냐면, 저희는 테크닉 자체가 다 똑같잖아요. 피부 결 방향대로 안에서 밖으로. 어떻게 해요? 피부 결 방향대로 안에서 밖으로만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손바닥이 좀 따뜻한 상태에서 해주시면 아무래도 좀 많이 도움이 되겠죠. 그러니까 미세열이 발산하게 되면 미세열로 인해서 모공 속에 더 빨리 좋은 영양 공급을 시켜줄 수 있는 엄청난 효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손바닥을 가볍게 비벼주시고요. 지금 이 손바닥을 가지고 먼저 림프 배농을 먼저 할 거예요. 이렇게 배농. 손바닥을 저 가볍게 가셔서 밑으로. <clears throat> 손바닥을 가볍게 가셔서 밑으로. 반대쪽도 이렇게 해주세요. <clears throat> 근데 저희가 이는 정말 하기 쉬운 동작인데 너무 쉽다 보니까 아, 그냥 아무것도 아니겠지 라고 생각들 많이들 하시잖아요. 여기에 흉쇄유돌근하고 림프가 이렇게 지나가요. 사선으로 이렇게 지나가서 이게 겨드랑이로 애가로 빠지게 되어 있는 구조인데, 저희가 목 관리만 정말 잘 해주셔도 목에 일단 주름이 안 생기고요. 탄력 있는 얼굴도 가능하세요. 노폐물을 밖으로 계속 빼버리게 되면은 얼굴에 안색도 밝아지시지만 얼굴도 좀 작아지는 그런 역할도 하거든요. 그래서 이마를 먼저 해주시고요. 양쪽 손 다 같이 사용할게요. 이마를 해주시고 코는 밑으로 내려주시고요. 그래서 코를 감싸서 밖으로 해서 이렇게 못난이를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손바닥 전체적으로 보세요. 이렇게 그대로 미세요. 또 반대편도 손바닥 이렇게 보시면 손바닥이 피부에서 떨어지지 않아요. 가볍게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다시 감싸서 못난이가 됐죠? 이 상태에서 손바닥을 떼지 마시고 그대로 위로 이렇게. 자, 한 번 더. 이렇게 해서 손바닥을 떼지 마시고 그대로 위로 이렇게 해주시고요. 턱선은 한 번 더 잡아주세요. 턱선은 가볍게 이렇게 잡아주시고요. 우리 가장 중요한 눈 부위 있죠? 이 눈 부위에도 저희가 이렇게 가볍게 자극을 주셔서 굴려주세요. 안륜근이라고 해서 눈 쪽에 있는 근육들인데 이 눈 쪽에 있는 근육들이 힘이 없어지면 눈이 시리고 피곤하고 빨리 충혈되고 눈이 먼저 충혈되면 되고 피곤해지면 바디.